서양윤리사상가 싱어 사상에 대한 퀴즈 영상입니다. 시민불복종은 법의 부당함을 다수에게 강요하는 행위인가? X. 싱어는 부정의한 법에 불복종하는 것이 다수를 강제적으로 억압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수에게 제대로 된 정보를 알리려는 시도이거나 혹은 그 문제에 대해 국가적인 관심을 촉구하기 위한 것으로 보았다. 시민불복종은 민주주의적 결정을 복원하려는 시도인가? 5. 싱어는 시민불복종을 통해 항의의 진지성과 법의 통치 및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들에 대한 존중을 표명하는 것으로 보았고, 이를 민주주의적인 의사결정을 좌절시킨다기보다는 복원하려는 시도라고 보았다. 양심에서 비롯된 시민불복종도 실패 가능성이 크면 정당성을 상실할 수 있는가? 5. 싱어는 시민불복종 행위의 성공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고 보고, 양심에서 비롯된 시민불복종도 실패 가능성이 크면 정당성을 상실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이 옹호될 가능성이 높은가? 5. 싱어는 시민불복종을 하는 사람들은 법의 통치 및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들에 대한 자신들의 존중을 명백히 한다고 보고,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이 옹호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하였다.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은 시민불복종 대상에서 제외되어야 하는가? X. 싱어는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이라고 할지라도 시민불복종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시민불복종은 법 자체의 권위에 저항하는 행위인가? X. 싱어는 시민불복종을 법의 힘, 즉 법이 지닌 권위에 저항하지 않고 행위에 대한 법적인 처벌을 받아들임으로써 법에 대한 존중을 명확히 하는 행위라고 주장하였다. 다수에 의해 공유된 정의관은 시민불복종의 대상인가? 5. 싱어는 다수의 결정이 도덕적으로 커다란 문제점을 안고 있다면 거기에 저항하는 시민불복종은 정당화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시민불복종으로 발생할 불행한 결과를 고려해야 하는가? 5. 싱어는 공리주의 입장에서 시민불복종의 결과가 가져올 이익과 손해를 계산해 보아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시민불복종은 불법 행위이지만 법치를 존중하는 행위인가? 5. 싱어는 시민불복종이 불법 행위이지만 법치를 존중하는 행위라고 보았다. 다수결 원칙에 따라 민주적으로 제정된 법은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아닌가? X.
싱어는 다수결 원칙에 따라 민주적으로 제정된 법도 시민 불복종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시민 불복종의 목적은 결코 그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는가? X. 싱어는 시민 불복종은 불법적이기는 하지만 시민 불복종의 수단은 사회 부정의를 해결하고자 하는 목적에 의해 정당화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시민 불복종이 가져올 효과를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가? 5. 싱어는 시민 불복종을 통해 중단시키려고 하는 악의 크기와 이를 통해 가져올 법과 민주주의에 대한 존중심의 감소 정도를 저울질해봐야 한다고 보았다. 원조는 비용 대비 편익을 계산하여 이루어져야 하는가? 5. 싱어는 공리주의적 입장에서 원조는 비용과 편익을 고려하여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았다. 시민 불복종을 하는 시민은 보편적 법치 원리를 존중하는가? 5. 싱어는 시민 불복종에 참여한 사람들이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들과 법의 지배를 존중한다고 보았다. 유정적 존재의 특성에 따라 도덕적 배려의 방법은 달라질 수 있는가? 5. 싱어는 유정적 존재의 특성에 따라 도덕적 배려의 방법은 달라질 수 있다고 보았다. 동물을 학대하지 않는 것은 인간의 자신에 대한 의무에 부합하는가? X. 싱어는 쾌락과 고통을 느끼는 존재의 이익을 동등하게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동물을 학대하지 않는 것이라고 보았다. 쾌고 감수 능력은 도덕적 행위자임을 판별하는 결정적 기준인가? X. 싱어는 쾌고 감수 능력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의 기준이지만 쾌고 감수 능력을 지닌 모든 존재를 도덕적 행위자라고 주장하지 않았다. 인간은 다른 모든 생명체보다 본질적으로 우월하지 않는가? X. 싱어는 식물이나 무생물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니며 인간이 더 우월한 존재라고 보았다. 이성적 능력을 기준으로 도덕적 지위가 결정되지는 않는가? 5. 싱어는 도덕적 지위가 이성적 능력을 기준으로 결정된다고 보지 않았다. 동물에 대한 인간의 행위는 공리의 원리에 근거해야 하는가? 5. 싱어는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인간이 동물을 다루어야 한다고 보았다. 모든 동물에게 인간과 동등한 도덕적 지위를 부여하는 것은 옳지 않는가? 5. 싱어는 모든 동물이 아니라 쾌고의 감수 능력 보유 여부가 도덕적 지위 부여의 중요한 근거가 된다고 보았다. 쾌고 감수 능력의 보유 여부에 의해 개체의 도덕적 지위가 결정되는가? 5. 싱어는 개체의 도덕적 지위는 쾌고의 감수 능력을 보유했을 때 부여된다고 보았다. 동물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가 정당화되는 경우가 있는가? 5. 싱어는 동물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가 정당화되는 경우가 있다고 보았다. 빈곤으로 고통받는 사람을 원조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는가? 5.
싱어는 원조의 비용이 원조를 통해 얻는 이익보다 클 경우 원조의 의무가 있다고 보지 않았다. 원조는 도덕적 구속력이 배제된 개인적 선택의 문제인가? X. 싱어는 원조를 개인의 선택의 문제라고 보는 자선의 관점이 아니라 도덕적 구속력이 있는 의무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원조를 자율적 선택의 문제로 보는 것은 노직이다. 자원이 풍부한 국가는 원조의 대상이 될 수 없는가? X. 싱어는 빈곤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는 빈곤한 국가라면 원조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 원조 대상을 선정할 때 상대적 빈곤은 고려할 필요가 없는가? X. 싱어는 원조 대상을 선정할 때 원조 대상국이 상대적 빈곤에 처했는지 절대적 빈곤에 처했는지 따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다. 자신의 이웃을 먼저 돕는 것이 정당한 경우가 있는가? 5. 싱어는 효용성을 고려할 때 자신의 이웃을 먼저 돕는 것이 정당한 경우가 있다고 보았다. 원조 주체는 자기 희생에 따른 고통을 고려해야 하는가? 5. 싱어는 공리주의 원리에 따라 비용의 고통과 혜택의 이익을 계산하여 원조를 해야 한다고 보았다. 해외 원조의 목적은 국가 간 평균적 부의 격차를 줄이는 것인가? X. 싱어는 해외 원조의 목적은 국가 간 평균적 부의 격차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이익 증진 혹은 인류 전체의 고통 감소라고 보았다. 해외 원조와 국내 부조를 정당화하는 최종 근거는 다르지 않는가? 5. 싱어는 해외 원조와 국내 부조를 정당화하는 최종 근거는 공리의 원리라고 보았다. 기아 상태의 사람들을 구제하는 해외 원조는 보편적 의무로 간주될 수 있는가? 5. 싱어는 기아 상태의 사람들을 구제하는 해외 원조를 자선의 관점이 아니라 의무의 관점에서 보고 해외 원조는 인류의 보편적 의무로 간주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원조 여부를 결정할 때 원조 주체의 이익을 고려해서는 안 되는가? X. 싱어는 원조 여부를 결정할 때 원조 주체의 이익을 고려해야 한다고 보았다. 원조의 우선순위는 원조 주체와의 인종적 친화성에 달려있는가? X. 싱어는 원조의 우선순위는 원조 주체와의 인종적 친화성에 달려있다고 보지 않았다. 국내 부조가 해외 원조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가? X. 싱어는 국내 부조가 해외 원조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상황이 존재할 수도 있다고 보았다. 5. 싱어는 해외 원조는 원조 대상국의 정치적 상황에 따라 중단될 수 있다고 보았다.
원조를 통해 방지할 해악보다 더 큰 희생이 발생한다면 원조는 중단될 수 있는가? 5. 싱어는 공리주의적 입장에서 원조를 통해 방지할 해악보다 더 큰 희생이 발생한다면 원조는 중단될 수 있다고 보았다. 기아의 주된 원인은 전 세계 식량 총 생산량의 부족에 있지 않는가? 5. 싱어는 전 세계는 그 주민들을 먹여 살리기에 충분한 음식을 생산하고 있다고 보고 풍요로운 국가와 풍요로운 사람들이 빈곤한 사람들을 돕는다면 기아는 극복될 수 있다고 보았다. 모든 사람은 세계 모든 이의 복지에 동일한 책임을 져야 하는가? X. 싱어는 모든 사람이 세계의 모든 이의 복지에 동일한 책임을 가진다고 제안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보았다. 국가 간 부의 불평등이 그 자체로 부정의한 것은 아닌가? 5. 싱어는 인류의 복지를 증진한다면 국가 간 부의 불평등이 부정의하지는 않다고 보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